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고용량 비타민C의 농도를, 용량을 몇 그램을 해야 되냐, 여러분들이 의료진이 하는 대로 막 하셔도 좋은데 미리 막 공부하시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. 내가 2017년도 Cancer Cell에 나온 이 논문을 보면은 어느 농도에서 가장 효과를 보이느냐 하는 그 농도 실험 내용도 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 고용량 비타민C를 맞고 바로 채취한 혈액에서 고용량 비타민C의 농도가 350mg/dL 이상일 때, 그때가 효과가 가장 좋았습니다. 근데 350mg/dL 이상, 예를 들어 어떤 분은 400mg/dL일 수도 있고 450mg/dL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350 이상이 넘어가면 효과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실험 논문에서 보이면서 적정선을 350mg, 그러니까 그 이상 더 많이 줘도 더 효과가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 350mg/dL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. 비타민C를 맞고 채취한 혈액, 바로 거기서 비타민C 농도가요. 그런데 비타민C 이 농도의 검사법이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우리가 의뢰를 해서 검사를 드리면 비타민C 농도가 맞는 분들은 굉장히 높잖아요, 혈액 안에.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정량법으로 그 자체로 농도를 잴 수 있는 장비가 사실은 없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들 하시냐면 사실 이거를 희석을 해요. 너무 농도가 높으니까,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기계가 예를 들어서 10까지밖에 측정을 못 하는데 이게 농도가 100, 1000 이렇게 넘어가 버리니까, 그러면은 이거 자체를 희석을 한 다음에, 굉장히 많이 희석을 한 다음에 그 희석된 농도를 측정한 다음에 희석한 비율을 다시 곱해줘서 사실은 검사 결과를 내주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은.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정량을 측정한 거랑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실험실에서도 늘 그 얘기를 해요. 이거는 정량 측정이 아니라 희석해서 배수를 다시 곱해준 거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환자분들은 40g이나 50g 또는 60, 자기 몸무게 보통 한 10g 이상들을 하시는데 농도별로 측정을 해보면은 그 희석 배수도 사실은 항상 한 10 올라가면 50만큼 정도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0g을 누가 하시자마자 측정을 했더니 농도가 250이었다. 근데 그분 같은 경우 10g을 더 올려서 60g을 했을 때는 300이 되고 70g을 했을 때는 약 350mg/dL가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. 그리고 그게 보통 자기 몸무게 한 10g 정도 이상 주면은 350mg/dL 이상이 넘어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사실은 뚱뚱하신 분이 있고 마른 분이 있잖아요. 근데 그래서 우리가 뚱뚱한 분은 예를 들어 80g인 분은 뭐 90g까지도 하시고 하는데, 남자 같은 경우는요, 굉장히 마른 체격인데도 80g을 해도 농도가 350이 안 나오는 경우도 사실 있기는 있어요. 뭔가 차이가 있겠죠, 이분들이. 그래서 희석을 하더라도 농도로 한번 확인하고 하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. 근데 늘 다 그 환경이 농도 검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적정선에서 한다고 하면은 자기 몸무게에서 10g이나 한 20g 또는 15g 정도 하면 좋고, 이 2017년도 Cancer Cell 논문지에서 보면은 1상, 2상 임상시험을 하면서 350mg/dL 이상이 되는 그 적정 농도 평균을 봤더니 여기서는 85g이었거든요. 85g의 비타민 C를 했을 때 350mg/dL가 나왔다라고 했는데, 이 미국인들 체격이 우리나라 분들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한 80g 이상 모두 해야 된다 하는 거는 맞지 않는 것 같고, 적정한 몸무게에서 한 10이나 20g 정도 더 하면서 가능이 혹시 하다면 농도검사 희석일지라도 해가면서 한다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이 농도검사법이 완전 정확한 검사법은 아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장비 자체가 그렇게 고농도를 측정할 수는 없다. 그래서 희석해서 잰 농도를 가지고 희석한 배수를 다시 곱해줘서 지금 나오는 거다. 근데 연구 논문에서 보면은 결국 350mg/dL를 맞자마자의 혈액 농도에서 봤을 때 그게 350mg/dL 이상이 되면은 효과가 가장 좋더라. 그게 논문에 나온 내용입니다. 좀 도움이 되셨나요, 여러분? 여러분들이 이제 농도 때문에 몇 그램을 해야 될지도 고민들이 많으시는데, 의료진 선생님들이 사실은 잘 알아서 아마 해주실 거예요. 그래서 믿고 가실 수도 있고, 내 몸무게에 대해서 비해서 한 이 정도는 더 해야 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, 또는 비타민C 농도 검사를 한번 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.